안녕하세요. 안티에이징 요가 송다은입니다. 스트레스도 전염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스트레스에 영향받지 않도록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스트레스에 전염되지 않도록 제가 기운을 불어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안티에이징 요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척추와 등의 피로를 풀고 목과 어깨까지 시원하게 해주면서 얼굴 혈색까지 맑아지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몸을 디귿자로 만들게요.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하며 다리 사이는 가볍게 골반 넓이만큼만 벌려줍니다. 이때 발끝을 세워도 좋지만 가능하시다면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자, 천천히 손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서 내 겨드랑이와 가슴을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자, 먼저 오른손 한 걸음 들어와서 바닥을 짚고 왼쪽 어깨를 바닥에 두면서 가볍게 고개를 떨어뜨리고 상체를 숙여주세요. 상체를 떨어뜨린 상태에서 자, 오른쪽 손을 마시고 내쉴 때 하늘 위로 쭉 뻗어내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손이 날아가지 않게끔 하시는 거예요. 손을 정확하게 하늘을 뻗은 상태에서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조금씩 열리게끔, 그리고 고개는 편안하게 떨어뜨린 상태에서 잠시 호흡을 유지하는 거예요. 셋, 둘, 마시는 숨에 천천히 바닥을 짚어서 올라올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손을 쑥 집어넣고 상체를 떨어뜨린 상태에서 중심을 잡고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을 활짝 열어주세요. 자, 이때 어디에 어떻게 자극이 오는지를 정확하게 느껴주시고요. 자, 호흡과 함께 양쪽 모두 삼십 초 정도씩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둘, 하나. 자, 천천히 바닥을 짚고 올라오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여유 있게 아까 처음 했던 동작을 반복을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손 하나하나 올라 들어와서요. 태아 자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복부와 옆구리를 조금 더 강화시키면서 탄탄하게 만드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시작을 할 건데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상체를 세워줄게요. 네. 자, 이때 잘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손가락을 마디마디 벌려서 어깨 넓이만큼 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발끝을 세우고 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마시고 내쉴 때 팔꿈치와 발끝으로 바닥을 밀면서 복부를 들어 올려주세요. 꼬리뼈를 정확하게 말아내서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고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강하게 수축시키면서 일 분 정도 먼저 유지를 할게요. 어, 몸 전체가 탄탄해지고 복부와 옆구리가 탄탄해지는 게 바로 느껴지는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릴 건데 이때 오른발을 정확하게 구십 도로 무릎을 세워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는 항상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끔 바닥을 밀어내는데 아래쪽에 있는 복부를 끌어올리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는 천천히 오른손을 하늘 위로 뻗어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손이 항상 돌-, 날아가지 않게끔 주의를 하시고요. 손끝은 하늘을 바라보고 시선도 손끝을 따라가면은 좋지만 목이 조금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바닥을 바라보고 천천히 호흡과 함께 일 분 정도 유지를 합니다.
자, 이때 힙이 절대로 떨어지지 마세요. 끊임없이 엉덩이를 끌어올려 주셔서 복부가 같이 따라 올라가게끔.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바닥을 짚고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반대쪽도 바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발끝을 세운 상태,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자, 이번에는 왼쪽을 바라보면서 똑같이 왼다리를 세워주세요. 그리고는 팔꿈치 바닥 밀면서 옆구리 들어 올리면서 왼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어줍니다. 똑같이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시고요. 절대로 쏟아지지 마세요. 엉덩이와 옆구리를 활짝 높게 들어 올려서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탄탄하게 조여주는 걸 잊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바닥을 짚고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숨 크게 한번 마시고 내쉬고. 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똑같이 태아 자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골반과 하체 쪽의 피로도 풀면서 숙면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요. 오른다리를 먼저 뻗어줄게요. 이때 많이 벌리실 필요는 없고 그냥 적절하게 한 사십오 도 정도에서 조금 더 많이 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양손은 바닥을 바로 짚으실 거예요. 이때 오른쪽 발등은 하늘을 바라보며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볍게 상체를 숙여줍니다. 자, 이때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조금씩 손가락 걸어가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갈 건데요. 체중이 오른쪽에 실리는 게 아니라 가볍게 왼쪽으로 실리면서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아래쪽, 허벅지 안쪽으로 자극이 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호흡과 함께 충분하게 유지 후에 가능하시다면 이번에는 발목을 당겨서 가능하면 꽉지를 끼고 마시고 내쉴 때 똑같이 체중을 가볍게 왼쪽으로 실어내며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세요. 자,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셨다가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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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게요. 숨을 크게 내쉬고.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허벅지에서 한 뼘 멀리 바닥을 짚을 거예요. 손바닥도 좋고 손가락도 좋습니다. 자, 오른쪽 발등을 쭉 뻗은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먼저 들어 올리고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를 쑥 끌어올려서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며 내 손끝은 최대한 길게 뻗어낼게요. 자, 이때 옆구리부터 발끝까지 최대한의 이완이 올 수 있게끔 자극을 느낄 수 있게끔 조절을 해줍니다. 셋, 둘, 마시는 숨에 천천히 부드럽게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내쉴 때 다리 한번 바꿔볼게요. 자, 똑같습니다. 뒤꿈치는 최대한 내 허벅지 안쪽으로 끌고 들어오시고요. 왼쪽 발등은 완전하게 뻗어주세요. 네. 자, 바로 양손 바닥 짚으시고요. 마시고 내쉴 때 후, 가볍게 상체를 조금씩 조금씩 숙여주세요. 자, 이번에 똑같이 발목을 당겨서 가능하다면 꽉지를 끼고 꽉지를 낀 상태에서도 체중 가볍게 오른쪽으로 실어내서 내쉬는 숨마다 무게를 조금씩 조금씩 떨어뜨려 주세요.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하나하나 올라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요. 발등을 쭉 뻗고 오른손은 바닥을 짚을게요. 손바닥, 손가락 다 좋습니다. 마시고 내쉴 때 후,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복부를 꽉 조이고 충분하게 골반을 밀어내서 내 왼쪽 손끝하고 겨드랑이 타고 가슴 옆쪽 타고 옆구리 타고 허벅지 타고 발끝까지 충분하게 자극과 이완을 느껴주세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쉴 때 편안하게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잠시 호흡하겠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어, 골반과 하체의 피로를 풀고 여성분들은 생리통을 없애고 남성분들은 전립선 예방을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닥에 편하게 앉으실 건데 발바닥끼리 합장을 해서 앉을게요. 네, 이때 뒤꿈치는 너무 멀면은 조금 불편하실 것 같고요. 적절하게 당기는데 뒤꿈치가 꼭 너무 가까이는 안 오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거울을 봤을 때 양 무릎의 높이가 높은 건 괜찮은데 너무 다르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신 분들은 어, 조금 낮은 쪽으로 도톰한 수건이나 담요를 받쳐주셔서 양쪽 무릎의 높이를 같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먼저 손바닥으로 발등을 감싸셔도 괜찮고요. 바닥을 짚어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자, 마시는 숨에 허리를 쫙 펴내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꿈치를 접으면서 상체를 숙여주세요. 자, 이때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무게를 가볍게 실어내서 천천히 골반과 하체 쪽으로 자극이 바로 느껴지게끔 합니다. 마시는 숨마다 허리를 펴내고 내쉬는 숨마다 가볍게 골반을 앞뒤로 굴리는 듯한 느낌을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항상 턱은 가볍게 끌어당겨서 목 뒤쪽으로 주름이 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천천히 호흡과 함께 일 분에서 많게는 이 분 정도 유지를 하시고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마무리를 할 때는 어, 다른 방법도 좋지만 양무릎을 접어서 양손은 가볍게 뒤로 짚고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왼쪽으로 쓰러뜨리면서 몸통을 많이 많이 비틀어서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고 다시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을 반대쪽으로 쓰러뜨리면서 시선 또한 반대쪽을 바라봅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제자리, 내쉴 때 반대쪽을 바라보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반대쪽으로 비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바른 자세로 앉아 잠시만 호흡을 정리하겠습니다.
무기력하거나 졸릴 때, 지치거나 피곤할 때 우리가 함께 배운 안티에이징 요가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파이팅 넘치는 하루 보내실 수 있도록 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